자, 이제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해보자. 판별식. 이 차 방정식 다 지워주네. 판별식. 자, 근의 공식이 있어. 근의 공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에서 근의 공식이 있단 말이야. 자, 근의 공식 얘지. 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지. 여기에서 이 루트 안에 들어있는 놈을, 이 루트 안에 들어있는, 들어있는 놈 있지? 얘를 대문자 D자를 써요. D자. D자를 쓰고 얘를 그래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는 거야. 이렇게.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 다음에 짝수 공식은 원래는 지금 얘가 짝수 공식이잖아. 근데 이거 짝수 공식 얘가 바뀌기 전이 얘지. 여기 안에 D를 또 뭐라고 그러냐면 요게 판별식이라고 한다. 따라합시다. 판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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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책에도 나오는데 이 D자는 discriminant라고 판별, 이런 판별을 뜻하는, 판별식을 뜻하는 그 영어 대문자를 쓰는 거야. Discriminant. 어. 자, 그래서 어, D자가 판별식이라, 판별식이라는 뜻인데 뭘 판별을 하냐면, 자, 여기서는 얘를 직접 쓰지 않고 얘를 사로 나눈 값을 쓴다고. 왜냐하면 판별식은 영보다 큰지 작은지가 중요해. 자, 봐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답이 예를, 예를 들어봐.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가지고 x가 이분의 이분의 마이너스 일 뭐 풀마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하고 예를 들어서 삼이 나왔어요. 이렇게 삼 이렇게 삼이 나왔어요. 이렇게. 어? 삼이 나왔다고 하면 이렇게 삼이 나왔다고 하면은 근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하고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두 개가 되지. 그죠? 어. 그래서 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첫 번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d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생각을 하는 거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서로 다른 두 실근. 따라합시다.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된다고 이렇게. 자, 두 번째 d가 영이야. d가 영이면 얘가 영인 거지. 마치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영 이렇게. 그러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 하나만 되는 거지. 그죠? 우리가 그걸 우리가 중근이라고 배웠었잖아. 그럼 얘는 뭐냐면 같은 거야. 근이 같은 거야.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무조건 다 두 개야. 무조건 두 개인데 그 근이 같은 거야. 어? 두 개인데 같은 거랑 한 개인데 한 개인 거랑 다르지. 오백 원짜리 두 개 있는 거랑 오백 원짜리 한 개 있는 거 다르잖아. 그지? 어. 이 차 방정식 무조건 근이 두 개란 말이야. 얘는 서로 같은 거야. 같은 두 실근이라고 한다고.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렇게. 근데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일반적으로 중근이라고 불러. 중근. 따라합시다. 중근. 중근. 중근은 서로 같은 두 실근을 중근이라고 한다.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얘가 영보다 작아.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이 아니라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x는 뭐라고 써야 돼? 이분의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마이너스 삼이니까 삼 아이라고 쓰지 이렇게. 그죠? 그럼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랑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몇 개가 나와? 두 개가 나오지. 두 개. 어, 두 개가 나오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얘는 허근이잖아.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겠죠. 서로 다른 두 허근. 알겠죠? 얘는 뭐라고 부른다고? 서로 다른 두, 두 허근. 자, 중학교 때 이걸 뭐라고 그랬어? 근이 없다 했지. 그지? 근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허수를 배우니까 허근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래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 그지? 그래서 판별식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은 영보다 클 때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훨씬 더 많이 나와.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공통점이 뭐야? 얘하고 얘 공통점. 그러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되는 때는 언제냐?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실근. 실근을 갖는다고 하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크다가 아니야. 이걸 크다라고 착각하는 애들 되게 많아. 큰 거는 길어. 따라해보자. 큰 거는 길다. 큰 거는 길다. 뭐가 길어? 서로 다른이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 영보다 큰 거, 판별식 영보다 큰 거는 서로 다른이란 긴, 긴 말이 들어가. 알겠지? 자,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쓸 때는 언제냐면, 그러니까 어떤 때 이 판별식을 써야 돼. 실근이란 말이 있으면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야. 왜? 실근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간혹 두 실근이라는 말이 나오기도 해. 두 실근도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해. 잘은 안 나오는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했을 때만 영보다 큰 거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일 때만. 실근이나 두 실근. 두 실근은 거의 안 나오는 것 같아. 내가 경험상. 실근이 훨씬 많이 나와. 실근이란 말이 나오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따라해봅시다. 실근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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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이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 판별식 뭐라고? 루트 안에, 근의 공식 루트 안에 있는 거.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판별식이다. 그 판별식을 영어 대문자 D자를 이용해서 쓴다 이거지. 얘를 뭐라고 읽는다고? D를 판별식. 따라해보자. 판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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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짝수일 때는 짝수일 때는 짝수 판별식이 따로 있어.
짝수일 때. 뭐냐면 얘가 얘가 판별식 D인데 얘를 사로 나눈단 말이야. 그럼 사로 나누는 이유는 뭐냐? 사로 나누는 이유는 b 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겠지? 사로 나누는 이유는 어차피 판별식이라는 건 중요한 기준이 되는 숫자가 뭐냐면 영이야, 영. 영보다 크냐, 영보다 작으냐, 영이냐 이거야. 자, 판별식, 판별식 루트 안에 들어있는 놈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걔가 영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판별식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이 영이면 중복된 근, 중근, 서로 같은 두 실근. 판별식 영보다 작으면 i가 생기는 거 아니야? 음수가 되는 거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 이거지. 그리고 판별식을 써야 될 때가 있어. 어떤 이차 방정식 실근을 갖는다 이런 말이 나온단 말이야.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빨리 이거 무지하게 중요해. 이게 한 별표시 한 진짜 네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자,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시작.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자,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앞으로 내가 이제 판별식이란 용어를 쓸 거야. 판별식 뭐라고? 근의 공식 루트 안에 들어있는 거. 그게 뭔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걔를 판별식이라고 한다고. 그리고 판별식을 뭐라고 쓴다고? 영어 대문자 D자로 쓴다고. 오케이? 이렇게 딱 연결이 돼야 돼. 자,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쭉 풀어봅시다. 문제 한번 쭉. 판별식을 가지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자, 이백삼십칠 번부터 봅시다. 이백삼십칠 번 보면 사분의 일 x제곱 a 마이너스 일 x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됐다 그지. 자, 그러면 얘는 x에서 뭔지 모르니까 그냥 판별식 써. 그냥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쓰는 거야. 자, 첫 번째 뭐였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길지? 서로 다른 두 실근 되게 길지? 얘는 뭐라고? 판별식 영보다 크다라고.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양수라고. 그래야 실근이 되는 거야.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음수면 허수가 되지? 그러니까 그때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라고. 자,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 D. D가 뭐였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였지? b제곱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a는 사분의 일, c는 a제곱 마이너스 일. 그게 뭐다? 영보다 크다 이거지. 이렇게. 자, 이거 없어지겠죠? 이렇게 전개해봐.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이렇게. 자, 이거 없어졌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네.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되지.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일보다 작다. 그래서 a가 일보다 작다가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두 번째. 두 번째는 중근을 갖는 거예요. 자, 중근을 길게 풀어서 설명하면 뭐라고 했어? 뭘 중근이라고 한다고 했어? 서로 같은 두 실근이라고 했지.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때 판별식은 뭐야? 영이다 이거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영 뭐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얘는 루트 안에 있는 영이다 이거지. 다시 말해서 d가 뭐가 돼야 돼? 판별식 d가 빵이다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빵이다가 되는 거지? 얘가 지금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한 거잖아 지금. 얘가 빵이다가 되는 거지? 그럼 여기도 빵이지. 여기도 빵이지. 그럼 여기도 빵이겠지. 빵이면 부등호는 바뀌거나 그런 게 의미가 있지만 등호는 바뀌는 게 없잖아. 그지? 여기도 빵, 여기도 빵, 여기도 빵, 여기도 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a가 일이 되겠지. 여기서 얘를 풀면 얘를 풀면 a가 일이 된다. 이렇게. 자, 세 번째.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 서로 다른 두 허근도 얘도 똑같이 하잖아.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똑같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이면 여기가 뭐가 돼? 크다가 아니라 작다가 되겠지. 그죠? 그럼 여기도 작다가 되겠지. 여기도 작다가 되겠지. 그럼 여기가 크다가 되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a는 뭐야? 일보다 크다가 답이 되는 거죠. 사 번. 사 번은 실근이야, 실근. 자, 실근은 뭐라고 했어? 실근? 실근일 때 판별식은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무지하게 중요하다. 이거 따라합시다. 실근이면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시작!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러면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서 크다였지? 그럼 여기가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럼 여기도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여기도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래서 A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 실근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하고 중근을 합친 거니까 얘랑 얘를 합쳐가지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줘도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이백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이백삼십구 번. 이백삼십구 번에 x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사에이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빵. 얘가 실근 갖는다고 했어. 실근. 자, 실근. 실근은 뭐라고? 거의 뭐 보자. 어, 실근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네. 이게 바로 돼야 돼. 자, 실근 뭐라고 얘는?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 뭐라고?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보여야 된다고. 실근 딱 글자를 보는 순간. 실근이 뭐라고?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다시 한번 시작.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지. 실근이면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근데 x의 계수가 짝수네. 사가 짝수잖아. 그치? 사에다 뭔가를 곱하면 짝수잖아. 흥분하네. 흥분해. 흥분하면 안 되네. x의 계수가 짝수지? 짝수면 뭐라고 했어? 짝수 판별식 쓴다고 그랬지? 짝수 판별식 뭐였어? 사로 나눈 값이었지.
사로 나눈 값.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 사분의 d가 뭐였지? 사분의 d가 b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였지. d가 아니라 사분의 d였지? 오케이? 사분의 d. 자, 그 다음에 오는 놈은 우리 근의 공식에서 짝수 공식 근의 공식에서 나왔던 애야. 짝수 공식이 뭐였어? a분의 마이너스 b반 풀마루트 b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였지. 그러니까 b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되는 거야. 자, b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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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반 하면 이에이지. 이에이. 부호는 상관없어. 어차피 제곱하면 없어지니까 부호가. 자, 반 하면 이에이지. 제곱하면 사에이 제곱. b반 제곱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 마이너스 에이씨면 마이너스 한 다음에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죠. 이렇게. 얘가 뭐가 된다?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지. 실근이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정리하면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a가 없어지지 이렇게? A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다 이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은 x제곱 플러스 사엑스 마이너스 a 플러스 육, 얘가 허근을 갖는다. 이번에는 허근. 자, 허근을 갖는다는 거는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만 하고 똑같아. 허근은 무조건 서로 달라야 돼 항상. 루트 안에 음수라고 생각해봐. 아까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 어, 그래서 루트 삼 아이가 됐다 이거야. 이때가 허근 나오는 거냐. 그지? 허근이 단독으로 나올 때, 중근으로 나올 때는 없잖아. 그치? 중붙에서 나오는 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허근은 무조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 서로 다른 두 허근을 허근이라고 얘기도 한다. 그럼 이때 판별식 뭐다? 영보다 작다고 해줘야겠지. 근데 여기 또 짝수네. 사분의 d 쓰면 되겠지. 사분의 d. 사분의 d. 사분의 d. 이거 b 반의 제곱. 반의 제곱하면 사죠. 마이너스 에이씨면 이거 부호를 다 반대로 하는 거지. 그죠? 이렇게. 얘가 영보다 작다지. 이렇게. 그럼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은 거니까 a가 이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 거지. 그럼 답을 뭐라고 써야 돼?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a가 이보다 작다. 최종적인 답을 이렇게 써줘야겠죠. 이렇게. 이렇게. 어. 자, 그 다음에 이백사십일 번까지 한번 해봅시다. 이백사십일 번. 자, 이백사십일 번. 이백사십일 번. 자, 자, 이백사십일 번. 자, 이백사십일 번은 에이 마이너스 일 엑스 제곱 이렇게 되고 사 에이 마이너스 사 엑스 이렇게 되겠고 삼 에이 플러스 일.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이거 완전 제곱식이다. 자, 완전 제곱식. 자, 정말 중요한 용어지. 완전 제곱식. 자, 완전 제곱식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뒤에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있어야 되는 거. 어? 마법의 네 글자 뭐야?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뭐야? 구죠, 구. 그럼 이 구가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얘가 뭔가의 제곱이 되는 거지. 얘가 뭐가 돼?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잖아, 이렇게. 그죠? 그런데 잘 봐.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를 영으로 만든다고 해봐. 그럼 얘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차식이지만 는 영을 붙이면 뭐가 돼? 이 차 방정식이 되지. 얘를 는 영을 붙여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잖아? 그럼 얘는 x는 삼이라는 중근을 갖는다 이거지, 이렇게. 이때가 중근이야. 중근이 뭔가의 제곱일 때. 어? 이때가 중근을 갖는 거라고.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리고 이때, 이때 판별식 써봐. 사분의 d 써봐. 사분의 d 쓰면 이거 반의 제곱. 구죠? 구. 반한 다음에 제곱하면 구지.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a가 일이니까 안 써도 되고 에이씨 하면 뭐가 돼? 영이 되지. 아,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이 차식에서 하는 말인데 걔는 이 차 방정식에서 얘를 이 차 방정식으로 만들면 이 차 방정식, 얘를 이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판별식이 판별식 판별식 d가 영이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다 이거지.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은 어디서 쓰는 말이야? 이 차식에서 쓰는 말이야. 근데 얘를 이 차식이라고 생각 안 하고 얘를 는 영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이거의 판별식이 빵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 된다 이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어? 이해돼? 어. 자, 여기서 볼 수 있잖아. 그치? 어. 자, 반의 제곱이 됐어? 아, 뭐의 제곱이 됐어? 아, 그러면 얘는 중근을 간다. 그치? 얘를 방정식으로 만든다면, 자, 그러면 이 완전 제곱식이 얘랑 똑같은 말이야? 그럼 이거의 판별식을 쓸 수 있다고. 어떻게? 강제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고. 자, 그럼 이거의 반의 제곱. 자, 이거의 반이 뭐야? 반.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죠? 사분의 d를 쓰는 거잖아. 사분의 d. 이거의 반, 이거의 반을 제곱하고 마이너스 에이씨 해야 되겠지? b 반의 제곱. A가 얘죠. C가 삼 에이 플러스 일이지. 이렇게 했을 때 뭐가 된다? 빵이 된다. 그지? 완전 제곱식이라는 것은 방정식에서 중근을 갖는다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판별식이 빵이다 이거지. 오케이? 자, 그럼 얘는 앞에가 제곱, 사 에이 제곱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팔 에이 뒤에 거 제곱 플러스 사. 그 다음 마이너스가 있고 요거랑 요거 계산하는 거야. 자, 얘랑 얘 계산해서 삼 에이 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하자. 플러스 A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영이다 이거죠. 이거 풀어주면 되지. 풀어주면 답이 나온다 이거죠. 요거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인데 마이너스가 붙어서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가 또 붙어가지고 플러스 일, 얘가 영이다 이거지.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가 된다 이거지. 이렇게. 그럼 a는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이거지. 그럼 a는 일하고 오 이렇게 답을 쓰면 틀린다 이거야. 헉? 틀려? 이게 답이 나왔는데? 틀려요. 자, 그러면 봐. 여기서 자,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해서 얘를 이 차 방정식이라고 썼잖아. 근데 이 차 방정식이라는 게 의미가 있으려면 x제곱의 계수가 살아있어야 돼. 죽으면 안 돼. 근데 a가 일이잖아? a가 일이면 여기가 다 없어져 버려. 빵. 사가 돼버려 그냥. 이해됐어? 얘가 이 차식이 안 된다고. 이 차식이 안 돼. 그러니까 얘가 이 차식이라 했기 때문에 이 차식이 되려면 a가 일은 무조건 아닌 거야. 그래서 여기서 조심할 점이 진짜 문제 풀 때 정말 이 점을 조심해야 돼. x제곱의 계수에 미지수가 있잖아. 그럼 긴장해야 돼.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되니까. 실수하지 않아야 되니까. 그래서 a는 일은 아니다 이죠. 일이면 이 차식이 안 되니까. 그래서 답은 a가 오. 이거 하나만 된다 이거죠. 이렇게. 오케이? 자, 요 밑에 나와 있는 유제 문제 한번 지금 풀어봅시다. 시작! 자, 이제 이백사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백사십삼 번 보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해가지고 나와 있고 얘가, 얘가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데 k값에 관계없이. 자, 그러면 k값에 관계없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어느 단어에서 들었던 것 같아? 어디에서 배웠지 우리? 항등식에서 배웠지, 항등식. k에 관한 항등식. 그때 k에 관한 k값에 관계없이 이런 말들이 나왔잖아. 그죠? 이 차 방정식이야. 중근을 갖는데 중근. 중근을 가지면 뭘 쓸 수 있지? 세 글자? 판으로 시작하는 거 뭐야? 판별식을 쓸 수 있다. 판별식. 판별식. 판별식을 쓸 수 있다. 그러면 얘는 x의 계수가 짝수지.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그럼 사분의 d 써야 되겠지. 사분의 d. 사분의 d는 x계수 반의 제곱 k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에이씨인데 a가 일이고 안 써도 되고 c 얘네들 얘네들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거지. 근데 얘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 거지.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k에 관한 항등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얘를 정리를 해. 이 에이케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a제곱 다 써 이렇게 막 종개해가지고. 자, 그러면 오 예쁘게 k제곱 k제곱 a제곱 a제곱 이렇게 없어져 다. 그 다음에 얘를 식을 어떻게 정리하냐면 여기 B인데, 그죠? B. 이 큰일 날 또. 자, 식을 어떻게 정리하면 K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중근을 갖는 거니까 K에 관한 항등식. K에 관한 항등식이면, 자, K에 관한 항등식이야. K에 관한 항등식. 그럼 식 어떻게 정리하라고 했어? 식 어떻게 정리하라고 했어? 수도 없이 해야 돼. 괄호 더하기 괄호 K는 빵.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빵. 이렇게 하자. 괄호 K 더하기 괄호. 따라해 봅시다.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빵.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빵.
괄호 K 더하기 괄호.
언제? K가 관한 항등식일 때 이렇게 정리한다고. 자, 그럼 얘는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빵 이렇게 쓴단 말이야. K가 있는 거 이 에이케이, 이 에이 있네요. K가 있는 거 여기 또 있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쓴 거지. 이렇게. 자, K가 없는 거 요거하고 요거지, 요거지. 두 개. 이 비 마이너스 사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했어? K가 괄호 K 더하기 괄호는 빵 식 정리한다면 어떻게 하라고? 얘가 빵, 얘가 빵.
얘가 빵,
얘가 빵, 얘가 빵.
얘가 빵, 얘가
빵빵. 따라해 빨리. 빵빵.
빵, 빵.
이렇게 된다고. 어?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A가 일 되고 B는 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쉽게 풀 수 있다. 그죠? 자, 그 다음 이백사십오 번. 얘는 실근을 갖는데, 그러면 실근을 가지면 우리가 뭘 쓸 수 있다고 했어? 실근을 가지면, 어? 실근을 가지면 뭘 쓸 수 있다고 했어 얘들아? 판별식을 쓸 수 있다고 그랬지? 그런데 얘는 안 돼. 예외야, 예외. 뭐냐면 실근일 때 판별식을 못 쓰는 것 중에 하나야. 자, 판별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봐. 판별식. 판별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에서 여기서 근의 공식이 있었는데, 근의 공식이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에 루트 안에 들어있는 놈은 판별식 D라고 하고 얘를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어있지 이렇게. 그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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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비제곱 사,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삼 플러스 이 아이가 나왔다 이거야. 삼 플러스 이 아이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그럼 삼 플러스 이 아이는 영보다 커 작아? 삼 플러스 이 아이는 영보다 커 작아? 크다고 할 수가 없어요. 자, 왜냐? i가 있으면 뭐라고? i가 있는 수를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 허수라고 했지. 허수의 세계에서는 크고 작음이 없어. 잘 생각해봐. 지금 복소수, 복소수 단원에서 부등호 나왔었니? 한번 생각해봐. 복소수 단원에서 부등호가 나왔어? 안 나왔단 말이야. 복소수 단원에서 다 등호밖에 없어. 복소수 단원은 부등호가 존재하지 않아. 왜? 크다 작다를 얘기할 수 없다고. 크다 작다를 얘기한다는 것은 실수여야 돼. 반드시. 그래서 i가 있으면 영보다 크다 작다를 얘기할 수 없다고. 그럼 얘는 영보다 작은 거냐? 영보다 작지도 않다 이거야. 부등호 쓰는 것 자체가 불법이다 이거야. 불법. 쓰면 안 된다 이거야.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를 했을 때 i가 들어 나오면 안 돼. 얘 i가 있으면 안 돼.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x의 계수에 i가 있잖아. 여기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서 i가 나올 수 있어 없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이렇게 나오면 얘는 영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 없다 이거지. 판별식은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 영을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i가 들어가 버리면, 불순물이 들어가 버리면 그거 판단 자체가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얘는 실근을 갖는다고 했지만 아주 예외적으로 판별식을 쓸 수가 없어. 판별식을 쓸 수 없을 때가 뭐라고? 계수에 i가 있을 때야. 판별식을 쓸 수, 쓸 수 없을 때가 뭐라고? 계수가, 계수에 i가 들어가 있을 때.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다고 얘가 어렵냐? 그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오히려 더 쉬울 수 있어. 얘는 어떻게 하냐? i가 있는 거랑 없는 거로 나눠. 왜냐면 얘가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x가 실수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문제에서 실수 k를 구하라고 했지. 그치? 실수 k를 구하라고 했잖아. 여기 는 영이고. 그러면 여기서 x도 실수고 k도 실수야. i는 실수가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i가 있는 거랑 없는 거로 나누는 거야. 어떻게 나눈다고? i가 있는 거랑 없는 거. i가 없는 거, i가 아, 있는 거부터 해봅시다. 자, i가 있는 거 하고 i가 없는 거 이렇게 나눈다 이거지. 이렇게 나눈다 이거야. 자, i가 있는 거 아이엑스니까 x죠 이렇게. 삼 아이니까 플러스 삼이 되겠지 이렇게. 자, i가 없는 거 여기 x제곱 이엑스 x제곱 이엑스. 그 다음 뭐야? 여기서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이야? 아, 플러스 어, i 여기 했었지. 플러스 k죠. 큰일 날 뻔했네. 이러면 또 틀리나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그래서 얘 어떻게 해야 돼? i 있는 거 없는 거 했어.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다, 다시 다, 다시 시작.
얘가 빵
다시 한번 시작.
얘가 빵
다시 한번 얘가 빵, 얘가 빵. 그 다음 뭐 해야 돼? 빵빵 해줘야 된다. 그렇지? 얘가 빵이면 뭐야? x는 마이너스 삼이다 이거지. x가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지. 얘가 빵이니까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육 플러스 k가 뭐가 돼야 된다고? 빵이 돼야 된다고. 그럼 k는 뭐야? 마이너스 삼이겠죠. 그래서 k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지. 자, 다시 한번 판별식에서 판별식에서 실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뭘 써야 된다고 했어? 판별식이 나오면 아니 판별식에 실근이 나오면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쓴다고 했지? 근데 그걸 쓸 수 없을 때가 언제라고? 계수에 i가 포함되어 있을 때라고. 그때는 어떻게 한다고? i가 있는 거랑 없는 거 나눠서 푼다 이거지. 알겠지? 자, 밑에 나와 있는 문제 풀어봅시다.